아니, 여기 머위가 있어요.
머위 밭이네.
머위.
거기 가시가시.
이건 밤나무 있어서.
캐면 엄청 굵어. 우리도 집에
여기 얘가 머위싹이에요. 머위가 좀 서늘한 거를 좋아해서 그 여름에는 없다가 이제 그 가을에 싹이 나오는데, 그 지금은 서리 맞아 갖고 이래요. 요때 나물로 먹어도 되고 데쳐 가지고 고기 싸 먹을 때 먹어도 좋아요. 이 머위는 이제 꽃이 관동화라고 해서 그 폐 대장에 기경을 하는데, 그 폐 대장에 기경하는 거는 감기, 그러니까 목, 코 이런 데 좋거든요. 그래서 얘들은 폐 대장에 기경하는 걸로 우리가 인식을 하고 있는데, 최근 논문에 의하면 3기의 모든 암에 효과가 좋대요. 그러니까 모든 암에 얘가 치료가 가능성이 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굉장히 이제 새롭게 주목을 받고 있는 애인데, 그 특히 그 설사하시는 분들 있잖아. 설사하시는 분들은 이거 뿌리 캐서 달래서 먹으면 그만해 멈춰요. 그러니까 얘가 지금 서리 맞아서 죽은 애고, 여기 이제 하나 캐봤는데, 여기 지금 뾰족뾰족 나온 애들은 그 내년에 나올 싹이에요.
엄청 많이 나오네.
그래서 하나 캤는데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홉 개 싹이 났잖아요. 그러니까 엄청나게 번식이 빠르다는 거야. 근데 그 항상 제가 말씀드리는데 뿌리하고 뿌리 줄기가 있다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그 줄기는 마디가 있으면 줄기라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얘는 이 줄기, 그러니까 뿌리 줄기로 번식을 하는 거야. 그러니까 기하급수적으로 번식을 하겠죠. 그러니까 지금 이렇게 보이는 애가 뿌리고 요건 뿌리 줄기야. 그래서 이걸 지금 캐다 심으면 한 포기 심으면 뭐 한 해에도 막 수십 개 개체가 나오는 거야. 근데 중요한 거는 얘네들이 그 번식이 잘 되니까 엄청 강하다는 뜻이야. 그래서 그 얘가 좀 맛은 약간 쌉싸름한데, 쌉싸름한 걸 좋아하시는 분들은 그냥 먹고, 나는 그건 싫다 그러면 데쳐가지고 찬물에다가 울려내면 돼. 근데 문제는 요게 이제 그 봄에는 이렇게 새로운 싹이 10개 나와서 이파리를 먹는데 조금 지나면 이제 이 줄기가 엄청 굵어져요. 그러면 5월달에 우리가 모내기 하잖아요. 5월달쯤 되면은 새로 나온 줄기가 막 엄지손가락만큼 굵게 나올 수도 있어요. 그러면 그 줄기를 이제 잘라가지고 먹을 수도 있고, 이거를 이제 그 어린 요 싹은 나물로 해서 묵나물로 먹을 수도 있고, 좀 줄으면 피클 담으면 아주 좋아요.
피클
피클 담으면 이제 고기랑 같이 먹을 때가 많으니까 고기 분해 효소가 훨씬 더 많아. 그래서 이 머위는 약간 습한 데보다 약간 건조한 데서 굉장히 비탈에 잘 커.
저 위에서.
비탈에 심어놓으면 굉장히 번식이 빨라. 그래서 애들은 이제 염증에도 좋아서 항암제로도 쓰고, 설사하는 데도 좋고, 고기 분해시키는 데도 좋고, 소화도 잘 되고. 애들은 이제 팔방미인이야.
와, 약이야, 약 되는 거네.
근데 지금 여기 보니까 꽤 많이 있어요. 햇빛이 좋은 데서.
엉거주고.